찬성아!
윤지? 웬일이야?
3년 만이네. 잘 지냈어?
뭐야? 나 차단한 거 아니었어?
어? 왜 이리 차가워? 예쁜 여자친구가 오랜만에 연락했는데.
뭐? 여자친구? 전 여자친구겠지.
에이, 너무한다. 우리 2년이나 동거했는데. 3년 공백 정도야. 우리 사랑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지.
웬 뚱딴지 같은 소리야.
아, 참, 솔직하지 못하다니까. 나 이미 다 알거든?
뭐를?
찬성이 너 지금 서울 살지?
뭐, 그렇긴 한데 그게 왜?
내가 한 말 잘 기억하고 있었구나 싶어서.
무슨 말?
또 그런다. 내가 결혼하면 전업주부하고 싶댔더니 찬성이 네가 내 수입으론 어렵다고 그랬잖아.
아, 헤어지기 며칠 전에 그런 얘기를 했었지. 전부 사실이야. 그 당시 월급으로는 어려웠으니까.
남자가 또 너무 솔직하면 안 된다.
난 거짓말을 하는 성격도 못 되고 부풀려서 허세 부리는 것도 싫거든.
말은 그렇게 해도 3년 동안 내 생각하면서 열심히 살았지? 나 이미 다 안다니까.
뭘 안다는 거야?
그렇게 시치미 떼지 말고 지금 하는 일 때문에 서울로 이사 온 거지?
뭐, 그렇지. 전에 다니던 회사가 도산해서 그랬지. 지방에서 다니기는 거리가 머니까 서울로 이사 온 거야. 이직해서 이사 온 거라서 별 의미는 없어.
그렇구나. 힘든 일도 있었지만 정말 열심히 살았구나.
근데 그게 너랑 무슨 상관인데?
아이 참, 나를 위해서 열심히 산 거잖아.
아니, 왜 얘기가 그렇게 되는 건데?
전보다 지금 연봉이 훨씬 높지?
그걸 굳이 말해야 돼?
당연하지. 제일 중요한 거잖아.
왜?
나랑 결혼해야 되니까.
뭐?
서울에 있는 결혼식장 몇 개 추려봤어. 팜플렛도 받았으니까 같이 봐보자.
아니, 잠깐만. 그게 무슨 말이야?
응? 왜?
나 너한테 프로포즈 한 적 없는데?
응, 우리한테 그런 건 필요 없지. 3년간 나만 바라본 찬성이 네 모습에 나를 향한 사랑이 전해졌으니까. 그러니까 아무런 걱정하지 말고 지금은 일만 열심히 하면 돼. 결혼식 준비는 내가 알아서 다 할 테니까 신경 쓸 필요 없어.
아니, 나 너한테 프로포즈 한 적 없다니까?
응, 괜찮아. 굳이 말 안 해도 네 사랑이 전부 전해졌거든.
그런 게 아니라 난 너랑 결혼할 마음 일절 없다고.
뭐? 근데 우리 헤어진 적 없잖아.
헤어졌잖아. 네 쥐꼬리 같은 월급으로 나랑 결혼할 생각은 꿈에도 꾸지 마. 안녕. 이렇게 편지만 남겨놓고 사라졌잖아. 그 후로 내 연락은 전부 무시했고.
그래도 3년 동안 네가 나 못 잊은 거 다 알고 있어. 헤어진 줄 알았다면 다시 만나는 거라고 생각해. 그러면 만사 오케이지.
만사 오케이는 개뿔. 그리고 나 여자친구 있거든?
뭐?
이제 곧 결혼해.
뭐라고? 너 바람 피운 거야?
뭐?
너무해. 3년 잠깐 헤어진 것뿐이잖아. 날 잊지도 못한 주제에 딴 여자가 꼬리 좀 쳤다고 해벌레 하고 넘어간 거야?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?
무슨 상관이야. 우리 헤어졌잖아. 네가 헤어지자고 했잖아, 네가. 애초에 아까부터 뭐야? 내가 널 못 잊었다느니, 널 위해 열심히 살았다느니. 대체 무슨 말이야?
찬성이 너 지금 사장님 됐잖아.
뭐? 사장? 내가?
그래. 전에 다니던 회사가 도산했을 때 큰맘 먹고 자기 회사 세웠잖아. 내가 전업주부가 되고 싶단 말을 기억해서 그걸 이뤄주려고 회사 차려서 돈 많이 벌려고 한 거잖아.
나 사장 아닌데?
거짓말. 바람 피운 게 민망하다고 그런 말 하는 거지?
나 진짜 사장 아니야. 입사한 지 이제 막 2년 된 평사원인데? 전에 다니던 것보다는 연봉은 좋지만 그냥 평범한 직장인이야.
뭐? 그럴 리 없어. 내 귀로 똑똑히 들었어. 찬성이 네가 서울에서 회사 차려서 지금 사장님이라고 그렇게 소문났단 말이야. 틀림없어.
그 소문은 누구한테 들었는데?
어? 진수한테 들었는데? 회사 면접 보러 갔는데 면접실 사장석에 네가 앉아 있었다고.
아, 그랬구나.
내 말 맞지?
오해가 좀 있는 것 같은데 결론부터 말하면 사람 잘못 본 거야.
뭐? 잘못 봤다고?
지금 다니는 회사 사장이 내 사촌형이거든. 나보다 9살 많은 형인데 얼굴이 나랑 많이 닮았고 꽤 동안이라서 남들이 나랑 자주 착각하거든. 그래서 진수가 형을 나로 착각해서 내가 사장이라고 소문내고 다닌 것 같아. 면접관 이름도 표시해뒀는데 아마 면접 보느라 긴장해서 못 봤나 봐.
잠깐만, 그게 뭐야?
나도 그 얘기 듣긴 했는데 진수 친구를 통해서 아니라고 얘기도 해뒀고 회사 홈페이지를 확인하고서 내가 사장이 아니라는 걸 알게 된 애들도 많았어. 지금은 1년이나 지나서 그 소문은 없어졌을 텐데.
뭐? 1년 전 얘기였어?
어쨌든 난 사장 아니야.
아, 그래도 사촌형이 사장님이면 꽤 좋은 대우받고 그럴 거 아니야.
우리 회사는 사장 가족이라고 특별 대우 받지는 않아.
어?
월급을 더 많이 주는 것도 아니고 앞으로 내가 회사 경영진에 영입될 예정도 없어. 그러니까 난 지금도 아주 평범한 직장인이란 소리야.
말도 안 돼. 그러면 내가 곤란해.
왜?
나 이미 서울로 올라왔단 말이야.
뭐? 관광이라도 왔어?
남일처럼 말하지 마.
아니, 따지고 보면 남일이지.
너무해. 나는 너네 집에서 살려고 서울로 올라왔단 말이야.
뭐?
사장님이 된 너랑 결혼해서 전업주부 할 생각으로 왔는데 이러면 어떡해?
무슨 소리야? 설마 살 곳도 안 정하고 올라온 거야?
당연히 너랑 같이 살 줄 알았지.
아,
이거 결혼 사기 맞지?
뭐?
네가 사장이 됐다는 허위 사실 때문에 내가 이런 피해를 봤잖아. 보상해! 위자료 내놔!
무슨 소리야. 그건 내가 지어낸 소문도 아니고 사실이 아니라고도 말했어.
그러길래 누가 사장님이랑 닮으래?
가족이면 당연히 닮지. 안 닮냐? 그리고 왜 남 얘기만 믿고 여기까지 온 거야? 먼저 일 저지르고 다짜고짜 연락하지 말고 여기 오기 전에 나한테 먼저 확인이라도 했어야지.
그거야 뭐 그냥 깜짝 놀래켜주고 싶어서.
뭐?
몰래 찾아오면 찬성이 네가 기뻐할 줄 알고.
그렇게 헤어진 여자친구를 퍽이나 반기겠다.
뭐라고?
사장이고 말고는 나한테 직접 확인하면 될 일이었고 네 친구 중에 내 지인도 있으니까 걔네들한테 확인할 수도 있었잖아. 아니면 회사 홈페이지만 잠깐 찾아봐도 알았을 텐데 충분히 확인을 할 수 있었으면서 혼자서 착각하고 서울까지 올라와서는 돈줄로 삼으려던 내가 사장이 아니라니까 결혼 사기라고? 그 덜 떨어진 머리에 피해 망상까지 가지가지 한다.
그럼 사장님 소개해줘.
뭐?
어찌됐건 찬성이 너랑 사장님이 닮아서 일이 이렇게 된 거잖아. 그니까 난 그 사장님이랑 결혼할래. 그럼 문제가 다 해결될 거 아니야.
야, 너 머리가 어떻게 된 거 아니냐?
내 머리가 왜?
사장님은 나보다 나이가 훨씬 많다니까? 그걸 듣고도 유부남이라는 생각이 조금도 안 드냐?
뭐? 그래도 결혼 안 했을지도 모르잖아.
아니, 결혼 상대로 소개해달라고 하기 전에 미혼인지 기혼인지 애인은 있는지 그걸 먼저 확인해야 하는 거 아니냐? 그리고 애초부터 왜 결혼을 전제로 생각하는데?
그냥 뭐 결혼하고 싶으니까.
너도 진짜 징하다. 어쨌든 사장님은 결혼했고 자식도 있어.
뭐?
그럼 이제 됐지?
잠깐, 내 얘기 안 끝났어.
내가 부처님이냐? 말도 안 통하는 전 여친 헛소리를 받아주고 있게? 지금껏 상대해준 것만으로도 박수 쳐줄 일이거든?
잠깐만.
아, 그리고 네가 나랑 만날 때 양다리 걸친 금수저 놈이랑 결혼하고 이혼해서 위자료 청구당한 거 이미 다 알거든?
어? 그걸 어떻게...
그럼 안녕.
아니야, 잠깐만. 적어도 이 말만 들어줘. 나 지금 살 곳이 없어. 너랑 결혼할 줄 알고 일도 그만두고 살던 집도 팔고 왔거든. 적어도 살 곳이랑 직장 좀 알아봐주면 좋을 것 같은데. 찬성아, 어? 찬성아!
혹시 집까지 찾아오면 어쩌나 걱정했는데 다행히 윤지가 자세한 주소까지는 몰랐는지 결국 제 집을 찾지 못하고 다시 지방으로 돌아갔어요. 친구 얘기로는 그 남자랑 이혼하고 부모님에게 의절당해서 본가에는 못 돌아가는 상황이더라고요. 그렇게 본가 근처를 어슬렁거리다가 얼마 후에는 매번 다른 남자랑 팔짱을 끼고 모텔로 들어가는 모습을 자주 봤다고 하네요.
동거까지 했던 전 여자친구가 그렇게 돼서 심경은 좀 복잡했지만 신경 끄고 지금의 여자친구를 행복하게 해줄 생각만 하려고 해요.